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베몽티비입니다. 그 시즌 십사에는 우리가 맵을 직접 만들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만든 맵을 하고 있, 지금 정하고 있어요, 생각으로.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가 훈련장에서 직접 지어낸 맵을 길을 만들어 볼게요. 자, 도, 일단 돌아라 빙글빙글 맵이라는 할게요. 오, 따라뜬, 뜬, 따라뜬, 뜬, 따라라라라라라란. 오, 되게 쉬운 간단한 맵이라고 하네요. 돌아라 빙글빙글 맵하고 제가 지어낸 돌아라 돌아라 지그지그병 이런 것도 있어요. 여기선 고속턴이 많이 필요해요. 아무튼 이렇게 이 분 이 초라는 기록을 가졌습니다. 자, 어제 어디 전체 서브 기록은 오, 일 분 오십구 초야. 난 이 분 이 초인데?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어, 이 분이네? 일 분 오십팔 초인데? 아니, 일 분 오십칠 초. 따라딴, 따라딴. 단순한 평을 받기도 해요. 따라딴, 따란. 잠깐만. 일 분 오십이 초. 오케이. 자, 이번엔 이번엔 무지개 속 동화. 무지개 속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따, 따라따, 따라따. 자, 자, 일단 결승점을 여기로, 어이, 이, 와, 맞추기 되게 힘드네. 여기로 정할게요. 딴딴딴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 어, 이것도 돌아 빙글, 돌아라 빙글빙글이랑 비슷하네요. 고속턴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평가를 있긴 한데 제가 지금 검지손가락으로만 하고 있거든요. 봐봐요. 오, 검지손가락으로 잘하죠.
아, 카메라로 보면 진짜 깜짝 놀라실 텐데 진짜 검지 손가락으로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맵에서는 이 맵에서는 최적화 드리프트가 필요하죠. 타이어에 부딪혔는데 오, 일 분 삼십팔 초. 이 사람은 일 분 삼십구 초. 오케이, 그럼 전체 서버 일 위에 도달했고요. 음, 이번엔 동화나라, 동화나라 프랑스의 월드파리를 해볼게요. 따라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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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따라따라 딴딴 딴 따라따라 딴딴 따라 따라따라 따라라라라라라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그거 쥐라기 쥐라기 스파게티입니다. 일 분. 뭐, 이 사람은 오십구 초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이십칠 초, 삼십구 초, 사십팔 초, 오십육 초. 오케이! 오십육 초. 깼다. 따라따라따라라란딴 딴딴 처음부터 시작. 따라따라라라라라 딴따라라란라라 따라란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란 따라라란 딴딴 베베 딴딴 딴딴. 자, 이번에 시즌 십사가 되면서 우리가 직접 맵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자, 그때 권한까지 딱 생기면 우리가 맵을 만들 건데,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지어낸 맵을 준비했죠. 제가 길을 훈련장에서 따라 할 겁니다. 자, 자, 이렇게 맵을 할게요. 동화나라, 빙글빙글 돌아라, 따라라란 도, 동화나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쥐라기, 음, 세 가지의 모드, 따라라라 브로디. 음, 브로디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 베베 몽티비 베베 몽티비.